네, 안녕하십니까. 정승문 성형외과 대표원장 정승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것들을 위주로 해서 질문 답변하는 기회를 가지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안검 하면은 늘어진 피부를 제거한다고 생각하시는데, 물론 쌍꺼풀이 명확하게 있다든지 아니면 젊을 때 쌍꺼풀이 되어 있는 분들은 쌍꺼풀을 그대로 살려서 상안검 수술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대부분 보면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쌍꺼풀이 되어 있는 부위 밑에 또 주름이 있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쌍꺼풀을 새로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쌍꺼풀이 있거나 이전에 원래 쌍꺼풀이 있으신 분들은 그 쌍꺼풀을 따라서 피부를 잘라도 되고요. 최근에는 상안검을 많이 하러 오십니다. 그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특별한 부작용이 있다는 것보다는 나이가 있으신 분들한테 상안검을 하였을 경우에는 쌍꺼풀을 하고 났을 때 잘라낸 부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밑에 부위의 피부하고 위에 피부의 두께가 틀리기 때문에 기우고 나서 위아래 두께 차이 때문에 약간 우둘투둘하다든지 굴곡이 있다든지 하는 면으로 해서 선생님 왜 이렇게 라인이 매끄럽지 못합니까? 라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요. 나이 드신 분들한테 쌍꺼풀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피부가 처지면서 부드러워 보이는 인상 자체가 부드러워 보이는 그 자체의 피부를 제거를 하기 때문에 덜 부드러워 보이는 것 때문에 약간 인상이 바뀌는 그걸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당연하죠. 모든 수술은 재수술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재수술을 할 필요가 없도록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겠죠. 그런데 상안검을 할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양쪽 쌍꺼풀이 약간 짝재기가 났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눈썹의 차이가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눈썹 높낮이가 틀리면은 아무래도 안쪽이 낮은 쪽이 피부가 많이 처지기 때문에 그쪽 피부를 좀 더 잘라내기는 하지만은 약간의 차이가 날 수는 있는데, 쌍꺼풀이 정확하게 되어 있거나 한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피부를 조절함으로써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간단한 수술로 교정이 가능합니다.